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구독자분께서 카르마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 직장 상사가 부당한 대우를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공론화하고 대응을 해야 하는지 질문하셨습니다. 자기가 당한 일에 대해서 되갚아 준다면 내가 잘못을 하는 거라서 다시 나한테 카르마가 돌아오지 않느냐, 그런 뜻으로 질문하셨는데요. 카르마에 대해서 제가 이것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카르마에 대한 질문 답변이라는 영상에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남에게 물어볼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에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고 다른 사람이 말해주는 것 또는 사회에서 알려주는 것, 이런 것은 사실 아무리 보편적인 지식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이상은 모르는 겁니다. 내가 체험하고 내가 이해하지 않은 것은 온전히 나의 지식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좋다더라 하고 내 머리에서 이해하는 거지 내가 판단한 것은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을 것이 아니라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내 감정은 이렇고 내 생각은 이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옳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나 자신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주변 사회에서 가르쳐 준 것에 의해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뭘 모를 때는 처음에 그렇게 살아가지만 사람이 영성이 발전할수록 의식이 깨어날수록 그 상태에서 벗어나서 자기 내면을 기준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 내면의 신성이 깨어나게 되면 자기 스스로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판단이 서게 되고요. 자기 가슴의 소리를 따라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은 대부분 우리 머리에서 판단하는 건데요. 보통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많이 따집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라든지, 이렇게 해야지 욕을 안 먹는다라든지, 이익과 손해를 기준으로 나누는 게 우리 머리이고요. 가슴으로 내려오면 자기 개인적인 이익과 손해를 떠나서 내면의 신성의 관점에서 볼 때 이렇게 하는 것이 옳겠다라는 것이 판단이 내려집니다. 우리 내면의 신성의 관점에서 보면 나 자신이라는 사람도 한 명의 개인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하는 나를 힘들게 한 그 사람도 한 명의 개인이죠. 그러면 나를 힘들게 한 사람과 나, 이 두 사람이 개인적인 입장에서 보면 피해자와 가해자 이렇게 보이기도 하지만 내면의 신성의 시각에서 본다면, 하느님의 시각, 관찰자의 시각에서 바라본다면 이 두 사람 모두가 동등한 존재로 보이고 이 두 사람 모두의 입장, 그리고 이 사회 전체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직장 상사가 나를 힘들게 할 때 이거를 대놓고 공론화를 할까 하는 생각에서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말아야지, 넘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 생각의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게 했다가 내가 불이익을 입을까봐, 오히려 회사 사람들이 나를 욕할까봐 이런 것도 있겠고요. 아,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게 편해. 자기가 힘들어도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고요. 그렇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 대응을 한다는 것은 어떤 뜻으로 할까요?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으니까 갚아주고 싶다라는 복수심이 약간 들어간 경우도 있겠고요. 내가 이것을 그냥 넘어가면 저 사람이 이 문제를 고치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겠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것은 잘못됐다는 거를 알려줘야겠구나. 그래서 직장 상사의 문제되는 행동에 대해서 자기가 대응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왜 이것을 대응하지 않으려 하는가? 내가 왜 이것을 대응하려 하는가? 내가 어떤 감정에 기반하고 있는가? 내가 두려움에 기반해서 판단을 내리고 있는가? 내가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라든지 공정한 마음이라든지 이런 것에 기반해서 판단을 내리고 있는가? 자기가 어떻게 판단을 내렸는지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시고요. 그것을 들여다보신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도 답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또 이런 게 있겠죠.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었는데 갚지 않는다고 할 때 돈을 갚으라고 독촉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법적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 문제가 있는데요. 만일 그 사람이 성실하게 노력하고 살고 있는데도 정말 사정이 안 좋아서 갚지 못하는 형편이다. 그 사람이 돈을 못 갚아서 미안하다는 마음을 표현을 했고 열심히 노력해도 지금 힘든 상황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줄 여지가 있겠지요. 이런 상황이 아니라 돈을 빌려간 사람이 불성실하고 돈을 열심히 벌어서 갚을 노력을 하지 않는다든지, 돈이 있는데도 자기가 뭐 놀러 다니고 물건 사고 소비할 거 다 하면서 갚지 않는다든가, 그런 사람의 경우에는 말을 해서 듣지 않는다면 법적인 대응도 해줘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내가 그 사람을 계속 봐준다면 그 사람의 문제를 수정할 기회를 얻지 못하게 되고요. 아, 이렇게 해서 내가 돈을 사람들에게 뜯어먹고 살 수 있겠구나. 이걸 배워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피해를 주게 되겠죠. 그 사람의 잘못을 교정할 수 있도록 우리가 법적 대응이라든지 그런 압박을 가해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당한 피해에 대해서 법적인 대응을 한다고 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가 중요한데요. 피해를 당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서 분노심과 복수심 때문에 법적인 대응을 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자기에게 카르마가 되어서 나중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어, 너도 당해봐라 이런 식으로 한다면 그 마음이 나중에 또 나한테도 좋지 않게 돌아온다는 것이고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런 말처럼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지만 저 사람의 아주 근본적인 내면에는 신성이 존재할 것이다. 비록 저 사람의 아주 두꺼운 업장이, 두꺼운 에고가 가리고 있지만 그 사람 내면에는 순수한 본성이 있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태어날 때는, 갓난아기 때는 아주 귀엽고 사랑스럽죠. 그렇게 순수한 모습으로 세상에 오는데 살아가면서 마음에 때가 끼고 좋지 않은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더라도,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더라도 그 내면에는, 그 본질은 순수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꿰뚫어 봐줘야 됩니다. 그 사람의 겉에 보이는 모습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투명하게 비춰서 꿰뚫어서 바라봐 줘야 됩니다. 나도 하나의 사람이고 영혼이고 나의 입장이 있는 것처럼 저 사람도 그러하다. 저 사람도 존중받을 필요가 있다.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바라본다면 아무리 내가 피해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는 면이 있을 것입니다. 머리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가슴에서 느끼고 판단하라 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또 다른 예를 든다면 제가 얼마 전에 제사에 대한 영상을 올렸어요. 제사를 굳이 안 지내도 괜찮다. 조상님들이 적극적으로 제사 지내기를 그렇게 바라는 것이 아니다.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요. 지금까지 믿어온 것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제사 안 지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반드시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믿는 분들도 계십니다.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제사를 안 지내면 조상이 벌을 내리기 때문에 제사를 반드시 지내야 된다. 인터넷에 떠도는 유머 글에 이런 게 있었는데요. 어떤 며느리가 결혼을 했는데 시댁 어른들이 제사를 안 지내면 조상이 벌을 내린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며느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사를 안 지낸다고 벌을 내리는 조상은 잡기 아닌가요? 잡기니까 퇴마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해서 순간 분위기가 싸해졌다고 합니다. 조상이 뭐 특별한 존재인가요? 우리도 죽으면 하늘나라 가면 우리도 조상이 되잖아요. 그러면 내 자식들, 내 손자들이 나한테 제사 안 지냈다고, 음식 안 차려놨다고 내가 가서 쟤네들 못 살게 굴고 싶은가요? 쟤네들이 잘못되기를 바라나요? 그런 조상은 없을 거예요. 그런 조상이 있다면 정말 마음 공부가 안 된 채로 돌아가신 조상이고 하늘나라에 가서라도 열심히 수행을 해야겠죠. 제사를 안 지내면 조상이 벌을 내리니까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 억지로 고생하면서 제사를 지내야 된다? 내가 원하지 않지만 억지로 해야 된다? 왜 굳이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행복하게 살기도 바쁜 짧은 인생에 원하지 않는 일을 남이 나를 괴롭힐까봐 두려워서 그렇게 부정적인 동기로 살아간다면 영적인 성장이 더디게 될 것입니다.
내가 이 행동을 하는 이유가 두려움이나 분노심이나 뭐 이런 부정적인 동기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사랑이나 감사 같은 긍정적인 동기에 의한 것인지 그것을 들여다보세요. 부정적인 동기는 우리 뇌에 있는 편도체라는 곳에서 나옵니다. 편도체가 발달된 사람은 부정적인 동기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싶다, 해야겠다라는 적극적인 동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안 하면 내가 손해본다, 불이익을 입는다, 이런 부정적인 동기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삶에 있어서 발전하는 면이 굉장히 적게 됩니다. 물론 남들처럼 평균적으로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영적으로 성장하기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성이 발전한다는 것은 그 머리의 두려움, 이걸 떠나야 돼요. 우리의 머리에서 나오는 두려움을 떠나서 우리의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거나 돈을 번다거나 그런 것도 두려움에 의한 행동, 사랑에 의한 행동 두 가지가 있겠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다 투자해서 돈을 버는데 나만 투자를 안 하면 나만 돈을 못 벌게 되겠네? 물가가 몇 퍼센트가 올라가는데 내가 투자를 안 하면 나만 손해보겠네? 이런 생각으로 한다면 이것은 부정적인 동기에 의한 투자가 되는 것이고요. 내가 가진 돈을 재테크를 해서 불려서 우리 가족의 미래를 대비해야겠다. 우리 가족의 미래도 대비하고 여유가 되면 다른 사람도 좀 도와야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동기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이걸 안 하면 손해를 본다. 이걸 안 하면 큰일 난다. 이런 두려움이 아니라 이것을 해야겠다. 이것을 하고 싶다. 내가 이것을 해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을 만들어야지. 이런 긍정적인 생각, 내면의 사랑이 우러나온 생각, 이런 쪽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머리로 이것저것 분별하고 따질 것이 아니라 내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를 듣고 살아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내용은 종교의 경전에서도 두루 나오는 말씀입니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응무소주 이생기심, 집착이 없이 마음을 내라, 곧바로 내라 라는 것이 이게 옳을까 저게 옳을까 이러쿵 저러쿵 머리로 따지지 말고 아 그냥 쓱 하고 나오는 자연스러운 그 마음을 따라가라. 그것은 바로 당신의 가슴에 있다라는 뜻이겠고요. 불교에서 집착하지 않는 마음과 자비심을 강조하는 것처럼 성서에서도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구절인데요. 기독교 신약 성서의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처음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천사의 말을 하고 모든 비밀을 알고 모든 지식을 알고 모든 믿음이 있고 자기가 모든 것을 내줘서 남을 돕는다고 하더라도 사랑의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했어요. 우리 머리에서 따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슴에서 사랑의 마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근본이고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종교에서 사랑을 실천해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이 너무 뻔하고 당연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결정해야 하는 순간에 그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이익을 볼까 손해를 볼까? 이게 좋은 것일까 나쁜 것일까? 저 사람을 도와주면 나한테 이익이 될까 손해가 될까? 이런 것을 따질 것이 아니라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남을 돕고 사랑하는 것이 선인 것도 아니고, 어떤 때는 남을 도와야 되고 어떤 때는 돕지 않는 것이 낫고, 어떤 때는 내가 당한 피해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 좋고 어떤 때는 대응을 하지 않는 것이 낫고, 모든 일들을 판단하는 분별의 기준이 나의 이익과 손해라는 그 분별심이 아니라 내 마음, 내 가슴에 있는 사랑을 기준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가슴의 사랑을 중심으로 살아가면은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닌가요? 내가 순진하지 않고 똑똑하게 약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이 거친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 사랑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건 너무 나약하게 사는 거 아닌가요? 남들한테 다 이것저것 도와주고 나면 내가 손해를 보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을 딱 보면 알 수 있죠. 저 사람은 진심으로 말을 하고 있구나. 저 사람은 그냥 말로만 중얼중얼하고 저 눈빛은 진심이 아닌데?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 아무리 사무적인 관계나 공적인 관계라고 하더라도 모든 관계는 사람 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봤을 때, 어, 저 사람은 진심으로 행동하고 있구나. 저 사람은 거짓이 아니구나. 저 사람은 어떤 자기 내면의 진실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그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그런 사람을 봤을 때 우리가 물건 하나라도 더 팔아주고 싶겠죠. 그 사람이 무엇을 파는 사람이든지 더 그 사람과 거래를 하고 싶어지지 멀어지고 싶지 않는단 말이에요. 반대로 우리가 어떤 사람을 피하게 되냐면 자기 필요할 때만 딱 연락하고 자기 필요할 때만 요구하는 사람, 그리고 자기 이익이 되는 것에만 머리가 빨리 돌아가고 이익이 되지 않는 일은 회피하는 사람, 그런 사람 보면 우리가 좋게 생각하지 않죠. 저런 사람은 친구로 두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물건 하나, 서비스 하나를 구매하더라도 그런 사람과는 관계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사람이 자기 내면의 진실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은 자기에게도 이익이 되고 또 남들에게도 두루 도움을 줄 수 있고 사람들이 서로서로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성공에 대해서 많이 중요시 하는데요. 경제적인 성공도 중요하겠지만 정신적인 성장도 중요할 것이고요. 경제 문제이든 정신적인 문제이든 어떤 쪽에서 성공하든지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라는 방향으로 긍정적인 창조를 계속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물질적인 것이든지 정신적인 것이든지 내가 원하는 창조를 한다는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 의도라는 것은 긍정적인 의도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그 의도의 에너지는 곧 내면의 진실, 우리 내면의 신성의 에너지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의도로 행동한다는 것은 좋은 에너지가 실리지 않아요. 아, 내가 이런 무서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행동한다? 거기에 어떤 좋은 에너지가 실리겠습니까? 거기에는 어떤 창조력도 없어요. 거기는 부정성만 달라붙게 되는 거죠. 긍정적인 창조를 한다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따라줘야 되고, 전자제품이 전기가 있어야 돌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 현실 세계에서 창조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정신 에너지가 있어야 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창조를 할 수 있는 정신 에너지라는 것은 사랑의 마음, 내면의 진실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 사랑의 마음이 아니면 올바른 창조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주변에 살펴보더라도 물질적인 부분이든지 정신적인 부분이든지 발전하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동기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긍정적 동기로 살아가고 진취적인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것을 하고 싶다, 해야겠다라는 분명한 의도, 진실한 의도로 살아가는 사람이 어떤 분야에서든지 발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 원리는 매일매일 일상에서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대응하면 카르마가 돌아올까봐 못하겠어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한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내가 욕을 먹을까 안 먹을까? 내가 이익을 볼까 안 볼까? 이런 좁은 소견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좀 더 넓은 시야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내 가슴에 진실한 마음을 통해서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머리가 아닌 가슴을 따라서 살아가라. 이 원칙을 지키고 살아가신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언제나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